일단은 얘를 그 식을 사용해서 좀 먼저 그리는 거를 배우, 아셨으면 좋겠어요. 식을 사용해서 그리는 방법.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하실 수 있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얘를 그냥 그대로 쓰거든요. 음, 무슨 말이냐? 지엑스라는 건 한번 합성했다는 거잖아요. 그럼 F에다가 이런 거예요. 그죠? 맞죠? 그러니까 이거 이 합성기호 뜨면 그냥 괄호 하나 치고 시작하셔라 라고 했잖아요. 맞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다시 나누시면 돼요. 어떻게 돼요? 이에프엑스 맞습니까? 아이고야, 이게 아니죠? X자리에다 전부 뭘 넣어주면 돼요? 얘를 넣어주면 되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마찬가지 팔 마이너스 이에프엑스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시 얼마를요? 이가 됐습니까? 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에프엑스가 영과 이 사이인 것. 에프엑스 뭐죠? 결과가, 결과 y값이 이와 사 사이인 것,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근데 이게 그래프를 그냥 아예 없이 하기에는 좀 버거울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먼저 그래프를 먼저 살펴보시면 어떻게 생기는 겁니까? 영과 이에서 이엑스네요. 맞습니까? 그러면 올라가시고요. 그쵸? 그 다음에 팔 마이너스 이엑스네요. 어, 이런 건 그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돼? 이 딱 놓고 사 찍고요. 그죠? 사 딱 놓고 영 찍고 직선을 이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쭉 내리셔서 사 됐어요. 이런 느낌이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라고 읽으시면 된다고요? 뭐라고 읽으면 돼요? 결과가 영부터 이 사이인 것이니까, 맞습니까? x가 아니라 뭐가? y가. y가 영부터 이 사이니까 됐네요. 여기 어디 부분? 영부터 이 사이. 이 부분과 이 부분이네요. 이해됩니까? 이해하시겠어요? 자, 이 부분이라는 건 어디예요? 여기와 여기죠. 됐습니까? 알겠나요? 그쵸? 자, 그러면은 뭐야? 다시 나눠지죠? 그죠? x가 얼마부터 얼마일 때까지? 영부터 어디? 일일 때까지. 그쵸? x가 영부터 일일 때까지가 있고요. 맞습니까? 얘가 나눠진다고요. 이해돼요? 다시. 다시 나누시면 뭐예요? F, X. 제가요, 영부터 x가 일일 때까지는, 그죠? 이해됩니까? 여기 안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다시 영부터 x가 일일 때랑 얼마? 삼부터 사일 때랑 두 개로 나눠진다고요. 이해하시겠어요? 그쵸? 영부터 일일 때는 뭐가 돼요? 에프엑스가? 얘가 뭐예요? 이엑스죠? 그쵸? 이해됩니까? 에프엑스가 이엑스죠? 맞습니까? 에프엑스가 이엑스죠? 영부터 일일 때는 에프엑스가 얼마야? 이엑스죠? 들어, 들어가야겠죠? 그러니까 얼마가 나와요? 사엑스가 등장하겠네요. 맞나요? 이해하시겠어요? 좀 작지만, 그죠? 그 다음에 삼부터 사일 때까지는 뭐예요? 삼부터 사일 때까지는? 삼부터 사일 때까지 에프엑스가 뭐예요? 이거잖아요. 팔 마이너스 이엑스죠? 그쵸? 팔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얘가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맞죠? 아, 그러니까 삼부터 사일 때는 팔 마이너스 x가 들어가니까 얼마가 되는 거예요? 계산하시면 십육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해하시겠나요? 같은 방법으로 해결하시면 돼요. 이부터 사이니까 얘는 또 어딥니까? 얘는 여기네요. 그죠? 맞습니까? 아, 왜 두 개로 갈라요? 이 함수와 이 함수가 서로 뭐해서요? 달라서 그런 거예요. 이해됩니까? 얘 다르잖아요. 얘는 이엑스고요. 맞잖아요. 얘는 팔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다른 거잖아요. 서로. 이해하시겠어요? 에프엑스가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다시 이부터 얼마? 야, 미안해요. 일부터 이. 일부터 이, 요 사이, 그죠? 아, x가 일부터 이에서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부터 삼이 있는 거죠. 됐습니까? 일부터 이에서 에프엑스가 뭐가 돼요? 이거잖아. 이거. 이건 요거죠? 그쵸? 얼마? 에프엑스는 이엑스가 되겠네요. 이엑스가 여기로 들어가야 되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 최종 일부터 x가 이면 최종 팔 마이너스 사엑스가 되는 거죠. 맞죠? 네, 똑같은 방법. 자, 이부터 삼, 이부터 삼이에요. 이부터 삼. 그죠? 여기 안에서는 이 함수네요. 이 함수는 팔 마이너스 이엑스예요. 맞습니까? 한 번만 더 적으면 요 함수, 요 함수는 팔 마이너스 이엑스였고요. 여기는요? 여기는 뭐예요? 이엑스였다고. 됐습니까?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팔 마이너스 이엑스였다고. 얘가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이리로 들어가야겠죠. 그쵸? 팔 마이너스 이엑스 들어가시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팔? 고마워요. 됐습니까? 자, 얘 최종 얘를 그리시면 해결이 되겠죠. 얘를 그려보시면, 자, 일차 함수 그래프는 고민 별로 안 하셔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삼부터 사까지 썼네요. 일차 함수 그래프는 고민 별로 안 하셔도 돼요. 어, 여기다 그릴까요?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하시고, 일차 함수니까 뭐 하시면 돼? 그냥 점, 점 두 개 찍고 직선으로 이으셔도 돼요. 고민 안 하셔도 돼. 뭐 올라간지 내려간지 신경 좀 쓰셔도 되는데 안 쓰셔도 돼. 영 넣으면 영이죠? 일 넣으면 사네요. 맞습니까? 알지? 그으시고요. 일 넣으면 사죠? 이 넣으면 영이네요. 내려가는 거고요. 마이너스 기울, 마이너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그죠? 다시 삼 넣으면 얼마 나와요? 아, 이 넣으면. 아, 잘못 썼네. 이부터 삼이죠? 맞습니까? 제가 잘못 쓰면 좀 저를 잘 보듬어 주세요. 자, 이 넣으면 얼마 나와요? 영 나오고요. 삼 넣으면 사 나오죠? 됐습니까? 어, 마찬가지로 하시면 됐죠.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결과다. 그냥 바로 이렇게 쓰고요. 한번 쓰고요. 결과가 여기부터 여기인 거, 그죠? 결과가 여기부터 여기인 거. 오케이, 이해됐어요? 결과가, 결과가 거기부터 거기인 x값을 다시 찾으시고, 오케이? 그거 가지고 그때마다 함수가 달라지니까 뭘 대입할지를 결정하셔갖고 넣으셔갖고 새로 쓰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생기겠죠. 그죠? 어, 자, 이게 x죠? 이게 y예요. 오케이? 어, 그래서 아까 이렇게 생긴 걸 제가 칸칸이 표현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어. 여기서 끊어지고 여기서 끊어지고 뭐 끊어지고. 아, 몰라. 음, 얘를 가지고 원리대로 하셨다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아, 구해야 되죠. 그쵸? 여기 이, 여기 일 점 오네요. 일 점 오일 때 삼이니까 이엑스인가요? y는 이엑스, x가 영부터 어디까지? 뭐 이분의 삼일 때까지 이런 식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굳이 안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굳이 이렇게 안 하시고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잘 보시면, 자, 요, 요거부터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자, 지합성 F다 라는 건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지합성 F다 라고 하면 먼저 함수에 뭐가 들어가요? F가 들어가죠. 그쵸? 이해됩니까? F가 먼저 들어가고요. 그죠? 그래서 다시 G가 들어가는 거고요. 맞습니까? 일단 좋아요. 두 번째. 자, 내가 F를 X에서 Y로 가는 함수, G를 Y에서 Z로 가는 함수라고 할게요. 오케이. 요거를 좀 잘 이해하셔야 한다고 했어요. 오케이. 자, X에서 Y로 가고 Y에서 Z로 가요. 그쵸? 그럼 G합성 F는 어디로 가요? 먼저 F부터 가니까, 그죠? X에서 Y로 갔다가 Z로 가는 함수죠. 이해됩니까? 자, 즉 G가 F가 X에서 Y로, G가 Y에서 Z로 가는 거라면 X에서 Y로, 그쵸? Y에서 Z로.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Y는 사라지게 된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결국 맨 마지막 나오는 G 합성 F는 뭡니까? 어디에서 어디로 가요? X에서 Z로 가는 함수가 나온다는 거예요. 정의역이 뭡니까? X요. 그쵸? 치역은요? Z요. 알겠습니까? 이해하시겠나요? 좋아요. 이게 기본 베이스입니다. 이게 기본 베이스예요. 자, 무슨 말입니까? 이게 지금, 그쵸? 얘가 지금 X에서 Y로 가고 얘가 Y에서 Z로 가는 거면, 그죠? 이게 X고 이게 Y가 되겠죠. 이해하십니까? X축, Y축, 그죠? 그쵸? Y에서 Z다, Y에서 Z가 된다고요. 이해합니까? 그럼 합성된 건 뭐가 나와야 돼요? X축, 그 다음에 Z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넣었고요. 나온 게 얘입니다. 그죠? 나온 게 다시 들어갈 거고요. 맞습니까? 그래서 나온 게 얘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럼 최종적으로 들어간 건 얘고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최종적으로 나온 건 누가 돼요? 얘가 될 거다. 이런 생각을 먼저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시는데 무리 없죠? 알겠습니까? 좋아요. 자, 그러면 이 함수는 두 개로 갈라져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서로 다른 함수죠? 이해하십니까? 예, 서로 다른 함수예요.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누시면 돼요. 이해됩니까? 자, 여기를 아까 영이라고 여기를 삼이라고 놓는다면 그러면 여기 얼마야? 이분의 삼이죠. 이해됩니까? 자, x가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분의 삼부터 x가 얼마? 삼까지가 얘도 마찬가지일 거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즉 뭐예요? 여기를 기준으로 함수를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이해하시겠어요? 네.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여기 있는 이 여기가, 그쵸? 나누어져서 어디로? 일로 이렇게 들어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그럼 생각하셔야 돼. 자, 봐봐요. X에서 여기까지 갈 때 y는 얼마부터 얼마까지 가요? 여기부터 여기까지죠. 이해됩니까? 자, 여기 영이라고 삼이라고 y는 영부터 어디까지 가요? 삼까지 다 나와요. 이해됩니까? 자, y는 어떻게 돼요? 영부터 삼까지 싹 다 나왔어요. 이해하십니까? 그쵸? 오케이? 자, 그러면 얘는요 어떻게 돼요? 영부터 삼까지 싹 다 들어갔겠죠. 자, 다시 제가 아까 다시 말씀드리길 F는 뭐다? X에서 Y로 가고요. G는 뭐다? Y에서 Z로 가고요. 이해됩니까? 자, 그리고 요 합성의 그림을 생각하시면 얘가 F다 그러면, 그죠? 얘가 X고 얘가 Y인데 얘가 다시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라고 했던 거죠. 맞죠? Y가 다시 들어가고요. 그쵸? 최종적으로 나오는 건 뭐다? Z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요. 알겠습니까? 이해돼요? 자, 그러면 이게 나왔는데 나온 만큼 다시 다 들어갈 거예요. 얼마부터 얼마까지? 영부터 삼까지 싹 나올 거예요. 맞습니까? 자, 생각해 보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갈 겁니다. 그쵸? 이분의 일, 일, 이분의 삼, 이, 그쵸? 이분의 오, 삼 다 나왔죠. 그쵸? 그럼 여기 다 다시 들어간다는 거죠, 그게. 그쵸? 영부터 삼까지 다 싹 다 들어간다는 거죠. 그럼 통과해서 정의역이 이분의 영부터 삼까지인 것이 다 나오겠죠. 정의역이 영부터 삼까지인 것이 뭐예요? 싹 다 나오고 있겠죠. 이해됩니까? 어디 안에? 여기 안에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양을 여기부터 여기까지 나온 이 모든 모양을 어떻게 하시면 돼요? 이 안에다 비율에 맞춰서 그려주시면 돼요. 이해하시겠나요? 즉, 한 칸, 두 칸, 세 칸이니까 얘를 세 칸으로 나누셔서 이 비율에 맞게끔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해하시겠어요? 다시 잘 봐요. 잘 봐요. 다시 이만큼이 들어갈 거고요. 맞습니까? 이 함수와 이 함수 두 개가 뭐예요? 서로 다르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먼저 가겠다라고 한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니까 함수가 서로 달라진다면 거기서 다 끊어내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여기서 함수가 다르잖아요. 그죠? 얘를 함수식으로 써보시면은 그렇잖아요. 이분의 삼 엑스라고 쓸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다르니까 여기서 한번 잘랐고요. 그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다 넣었고요. 그죠? 영부터 일 점 오까지 이분의 삼까지 넣었고요. 그 넣는 동안 영부터 삼까지 다 나왔어요. 영부터 삼까지 나왔죠? 영부터 삼까지가 다시 들어가요. 그죠? 쭉 들어가겠죠? 쭉 들어가면서 결과값으로 다다다다다닥 하고 찍고 있겠죠? 맞습니까? 이해됩니까? 그럼 최종적으로 이 안에 얘를 다다다다닥 하고 다 찍고 있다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결론을 지으면 뭡니까? 결론을 지으면 첫 번째, 결론을 내면 뭐다? x에서 y로, y에서 z로 가니까, 그죠? 최종적으로는 뭐다? x에서 z로 가는 거고, 그죠? 여기에 정의역을 살피시라. 그래서 걔를 가지고 구역을 먼저 나누시라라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건 z입니다. 즉 여기는 아니고요. 여기를 넣은 이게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결과들이, 결과들이 됐습니까? 이해하시겠어요? 첫 번째 됐어요. 두 번째. 두 번째가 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두 번째 뭐예요? 증가할 때와 함수가 감소할 때 달라져요. 증가할 때와 감소할 때가 달라지는데 얘는 지금 증가하니까 아무 생각 없이 영부터 삼까지예요. 그쵸? 영부터 삼까지 다다다다닥 하면서 뭐예요? 다 찍어준 거죠. 이해됩니까? 자, 다음은 어떻게 돼요? 여기 아까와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가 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뭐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가시는 동안 삼부터 영까지 싹 다 나왔네요. 그쵸? 근데 얼마부터 얼마로 나와요? 삼부터 영으로 나와요. 됐습니까? 이해돼요? 그럼 삼이 어디야? 여기에 삼이죠. 얘 나온 값이 얘 들어간 값이잖아요. 이해됩니까? 얘 나온 값이 얘 들어간 값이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했어요? 치역이 정의역이 된다는 그 사실이 제일 중요하다. 사실은. 거기서 조금 어려워진다. 어찌 보면 왜? 얘는 우리에게 감춰져 있으니까. 맞잖아요. 그죠? 이건 안 보인다고요. 합성되면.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보인다고요. 보이기엔, 겉보이기엔. 됐습니까? 그러면 뭐예요? 삼부터 얼마? 영까지 나오죠. 이해됩니까? 그러면 얘가 삼부터 어디로? 영으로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돼요? 얘가 이분의 삼이면 삼을 찍어요. 다시 삼이 들어가서 얘를 찍어줘야 돼요. 어디에다? 이분의 삼에다가. 이해됩니까? 무슨 말인지 다시 한 번 더. 얘가 x가 이분의 삼이에요. 그쵸? x가 이분의 삼이면 y값이 삼이 나오죠? 맞습니까? 그 삼이 일로 들어가야 돼요. 그쵸? 그때 나온 이 삼 값이 여기에 찍히겠죠. 이해됩니까? 다시. 자, x가 만약에 이예요. x가 이면 이때 y가 얼마가 나와요? 이가 나오네요. 그죠? 그 이가 일로 들어가야 돼요. 맞죠? 얘가 얘로 온다고요. 그쵸? 이로 들어가서 나온 얼마? 요 값이 어디예요? 얘가 이일 때 찍어줘야 되는 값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해됩니까? 오케이? 한 번만 더요. 쭉 가셨어요. 얘가 여기를 찍었다고요. 이분의 오를 찍었다고 칩시다. 그럼 얼마가 일이 나오죠? 일이 들어가서 나온 요 값을 여기에다 찍어줘야 돼요. 이분의 오에다가. 이해됩니까? 자, 정리하시면 어떻게 돼요? 삼부터 영까지 나와요. 삼부터 영까지 나와요. 그죠? 삼부터 영까지 나온다는 건, 삼부터 영까지 나온다는 건 뭐예요? 얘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얘가 일 점 오부터 삼까지 등가하는 동안, 일로 가는 동안, 그죠? 얘가 거꾸로 감소하고 있으니까 얘가 이쪽으로 들어갈 거고, 그쵸? 그렇게 나온 y값을 여기다가 그린다는 거예요. <coughs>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어떻게 돼? 이 모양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어디 안에다가? 여기 안에다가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 모양을 여기 안에다가 reflect, 반전시켜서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뭔지 알겠습니까? Reflect, 반전시켜서 그려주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증가함수는 뭐야? 그대로 그리시면 돼요. 어차피 비율에 맞게끔. 그쵸? 근데 만약에 감소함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뒤집어란 말 좀 그렇잖아. 반전시키시면 되죠. Reflect 시켜서, 그쵸? 그리면 되죠. 그렇죠. 얘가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그쵸? 얘가 이렇게 찍히고 이렇게 찍히고 이렇게 찍히고 이렇게 찍힌다, 그죠? 이렇게 뒤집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얘가 거꾸로 가니까. 이해하시겠나요? 이거 곰곰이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씩 넣어보시고 찍어봐야 돼요. 예를 들면 얘가 이만큼 갔어. 삼에서 이로 갔어. 어씨. 얘가 여기서 삼에서 이로 이만큼 갔다는 거잖아. 이만큼 가는 동안 내려왔네. 이만큼 가는 동안 내려왔네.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다고요. 알겠습니까? 조금 어려워요. 이해하시겠어요? 오케이? 아, 이렇게 하시면 빨리 할 수 있어요. 좀 어렵죠? 몇 개 해볼게요. 이거 지난번에 그냥 그렸던 거잖아요. 그죠? 네, 자, 봐요. 그림 그리시면 이일 때 사 찍고, 에이, 뭐 좀, 예, 뭐 대칭이 맞는다고 그냥 생각해 주시고. 됐습니까? 자, 이게 F고요. 똑같이 하나 더 그리시면 됩니다. 아, 좀 익숙해지시면 똑같이 안 그려도 되긴 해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다가 세 번째에다가 F 합성 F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다시 어떻게 하셔야 되냐? 요만큼에서 끊겼죠? 여기까지만 그리시면 됩니다. 먼저. 알겠나요? 자, 그럴 때 어떻게 돼요? Y값이 어디부터 어디까지 나와요? 영부터 사까지 다 나오고 있죠? 영부터 사까지 다 나오니까 여기까지 다 갔다는 거죠? 그럼 이 모양이 다 나왔다는 소리예요. 그쵸? 어디 안에? 여기 안에. 그래서 어떻게 그리시면 돼요? 이 모양 그대로 이 안으로 그대로 그려주시면 돼요. 압축해서. 됐습니까? 자, 다음요. 다음은 지금 여기부터까지 그리시면 되고 여기부터까지 그리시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자, 근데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얘가 지금 요거 좀 주의하시라고 했죠? 얘가 지금 거꾸로 나오고 있죠. 됐습니까? 사부터 영까지 나오고 있죠? 사부터 영까지 이 방향으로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이 방향의 모양을, 이 방향의 모양을 여기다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해하시겠나요? 왜 동그랗냐? 씨. 이해돼요? 바로 그려주시면 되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얘만 좀 익숙해지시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자, G, F, X. 누가 정해? 얘가 정의역이죠? 맞습니까? 영부터 일에서 일부터 이에서 끊어지죠? 넣으시면 되고요. 그쵸? 자, 영부터 이까지 가는 동안 뭐예요? 영부터 일까지 가는 동안 영부터까지 다 나왔죠? 다 나오시면 되죠? 이 모양이. 됐습니까? 여기가 일, 여기가 이라고 잡고 이 모양을 그대로 압축해서 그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일부터 이까지 나오는 동안 계속 얼마가 나와요? 이가 나오네요. 계속 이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계속 얼마가 나와야 돼요? 이 값이 계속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계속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일부터 이까지 가는 동안 계속 이예요. 맞습니까? 얘가 x로 들어가잖아요. 나오는 그 값이 이를 계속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똑같은 거 하나 더 그리시고요. 칸 맞춰서 그리시면 더 좋죠. 어떻게 나오냐는 거죠. 끊으시면 돼요. 한번 끊으시고요. 맞습니까? 만약에 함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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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면 여기서 끊고 여기서 끊고 여기서 끊고 세 번 끊으시면 돼요. 알겠어요? 끊으세요. 그죠? 그러면은 가시면서 다 나왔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나오면 돼요. 그럼, 그럼 고민 없이 다 나오시면 돼요. 어디 안에? 어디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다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나온다. 알겠죠? 그게 전사예요. 전사. 예. 다 나온다. 일 대일 대응 할 때 전단사 전사 했잖아요. 다 나온다요. 얘가 이부터 영까지 다 나와야 돼요. 다 나오면 돼요. 맞죠? 고민 없이 어떻게? 그냥 거꾸로 이 비율 맞춰 다 나오시면 돼요. 맞습니까? 그 다음은요. 일부터 이까지니까 여기 안에다 그릴 거예요. 이거 안에 그리는 거 확보하시면 되고요. 영부터 일까지 나오면 되죠. 맞습니까? 그럼 얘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가면 돼요? 일로 가면 돼요. 일로 간 걸, 일로 간 걸, 이만큼 간 거를 나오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아, 간단하다고요. 사실 익히시면. 그러니까 이유는 모르겠는데 방법만 익히셔도 상관없어요. 방법만 익히시라는 거예요. 따라 그냥 뭐 알죠? 남의 동작 카피하듯이 하셔도 돼요. 알겠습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자르시고요. 알겠습니까? 다 나왔네. 다 나오라고요. 그럼 이대, 이 모양 그대로 여기다가 그냥 안에 복사해서 그리세요. 복붙. 알겠습니까? 다시 영부터 일까지요. 일부터 영부터 일이죠. 이걸 그대로 눕혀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라고 체크하시고요. 맞습니까? 이 y가 이 x가 되는 거니까. 됐어요? 그래서 이 모양 안에 있는 거를 그대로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알겠습니까?